회로 먹어도 맛있는 라면 top ten 공개해봄. 팔 위 농심컵 튀김 우동. 넓적 바삭한 면에 간간한 면발이 good. 튀김이 개꿀. 칠 위 오뚜기 스파게티. 두꺼운 면이 살짝 부담되지만 액상소스 찍으면 맛남. 육 위 팔도김치왕 뚜껑. 김치 시즈닝이 면에 묻으면 매콤하고 맛있게 바삭함. 오 위 오뚜기 스낵면. 이름부터 스낵임, 스낵은 과자임. 사 위 농심 짜파게티. 두꺼운 면만 먹으면 밍밍한데 스프와 올리브오일을 섞어 먹으면 개꿀짜장됨. 삼 위 농심컵 사리곰탕. 사실 면이 얇고 딱딱해서 별로인데 고소짭짤한 곰탕 스프 맛이 굉장히 중독됨. 이 위 농심 안성탕면. 이건 생라면으로 먹어본 사람은 다음. 바삭한 면과 맵지 않은 살짝 달달한 스프 뿌려 먹으면 구수함이 최강. 일 위 농심 육개장 사발면. 이건 그냥 면이 끝장임. 생라면계의 일 티어, 스프 따윈 없어도 원탑, 후레이크도 맛남, 하얀 회오리 어묵, 나트로 막기, 먹을 때 딱딱하니깐 조심해야 됨. 팁 하나 주자면 대부분 라면을 회로 먹을 때 케찹 조금 뿌려 먹으면 개꿀맛이 됨. 더 맛있는 라면회가 있다면 댓글로 알려주셈. 구독과 좋아요 눌리면 올해 대박남. 끝.